안녕하세요, 보글입니다. 오늘은 자신이 레즈인것같다고 온 사연입니다. 그럼 고민 들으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닉도 나이도 밝히지 않겠습니다. 일단 요즘 저는 친한 친구와 함께 있는 꿈을 많이 꾸고 그토록 좋아하던 짱남도 싫어지게 되었습니다. 거기다 레즈 커플에 관심이 많아지고 동성애자 테스트에서도 만점을 받았어요. 진짜 저는 보통 사람이고 싶은데 레즈라고 생각하니 제, 제 자신이 미워져요. 저 어떡하죠? 네, 들어보았습니다. 일단 레즈라는 건 잘못이 아니에요. 방금 보통 사람이고 싶다고 하셨는데 레즈라고 보통 사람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동성애자도 똑같이 보통인 사람이고 자신을 미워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저는 자신을 동성애자 같다고 생각하고 자신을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건 익명님의 마음이지만 감추고 살지 말고 당당하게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성애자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테스트도 재미로 본 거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익명님의 마음이 그나마 편해지면 된 거죠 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